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삼백팔십칠 강 칠월 십이일은 속죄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구 절을 보시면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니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나팔을 크게 불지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속죄일이 칠월 십일인데 속죄를 해주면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유를 공포한다고 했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은 제오십 년을 거룩하게 하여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그래서 이 속죄일은 자유를 공포하는 자유의 날도 되는 것입니다. 아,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도 보시게 되면 칠월 십이일은 속죄일이니 너희에게 성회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제 속죄를 해주는 그러한 돌이 있습니다. 그래서 속죄를 해주는 돌이 있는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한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삼 장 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그래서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는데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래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면 속죄를 해주는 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사건이 한 돌에 일곱 눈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게 한 돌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 돌인데 예수님은 머릿돌로 상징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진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머릿돌로 이제 상징이 되었고요. 여기 보니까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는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래서 속죄를 해주는 그러한 한 돌인데 눈이 일곱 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 돌에. 그런데 예수님도 눈이 일곱 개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돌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래서 어린 양은 예수님이시잖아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보시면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과 같은 일곱 눈을 갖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도요, 눈이 일곱 개라고 하셨습니다. 스가랴 사 장 십 절에 보시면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 그래서 하나님도 눈이 일곱이시고요. 예수님도 눈이 일곱이시고 오늘 여기 주인공인 한 돌도 일곱 눈을 갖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한 돌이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한 돌은 여호와께서 시험한 돌이라고 했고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이제 한 돌을 갖다가 시온에 둔다고 했습니다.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그 한 돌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급절하게 되지 아니한다는 거는 급하게 절망하지 않는 일들이 한 돌을 믿는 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했거든요. 한 돌을 시온에 두신다고 했습니다. 근데 시온은 스가랴 팔 장 삼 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시온으로 오신다고 돌아오신다고 했고요. 시험한 돌이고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 한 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돌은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그러한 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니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크게 나팔을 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속해주면 자유함이 있잖아요. 이 자유함은 언제 있냐면 우리가 진리를 알 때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진리를 알 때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데, 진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 너는 나팔을 내되 전국에서 나팔을 크게 불라고 했는데 무슨 나팔을 부냐면 진리의 나팔을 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빰빠라빰빰빰 이러한 나팔이 아니고 진리의 말씀의 나팔을 불었을 때 우리가 속죄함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속죄함을 받으면 진리 가운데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리가 자유케 하면은 진리의 성령을 우리가 만나야 되겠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내가는 예수님이요. 아버지께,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가 있단 말이죠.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러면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근데 이 진리의 성령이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는데 관주 성경 주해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낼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고요. 그 대언자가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의 대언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음, 예수님의 대언자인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어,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은 한 돌로서 죄를 하루에 속하는 그 한 돌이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진리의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가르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혜사, 그래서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걸 말씀을 드렸지요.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는 그 진리의 성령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성령이 오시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요, 장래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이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서 어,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고요. 예수님이 보내는 진리의 성령은 오늘 나오는 이 한돌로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그러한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이게 보낼 보혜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는 보혜사는 예수님이시고요. 예수님이 보내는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러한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나타나실 때는 오늘 속죄를 해주는 역사가 한돌을 통해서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사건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거든요. 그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래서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러 오셔가지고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의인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사건을 한 돌이 나타나서 우리를 속죄해주는 그러한 사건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 오실 때, 오실 적에는 죄와 상관없는 의인에게 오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래서 두 번째 나타나실 때는 죄와 상관없는 의인들에게 나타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고, 진리를 아는 것은 진리의 성령을 만나야 되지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을 만난 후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고 나서는 죄를 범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에 속죄일에 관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구 절을 보시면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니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나팔을 크게 불지며, 그 속죄를 해주면 자유를 얻으니까 이 자유가 얻는 거는 진리로 말미암아 얻지요. 나팔 소리를 내는 것은 진리의 나팔 소리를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역사죠. 이 속죄가 한둘이 나와서 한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삼 장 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이 땅의 죄악을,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사건은 한 돌이 나타나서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돌은 여호와께서 시험한 돌이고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한 돌을 믿는 자들은 급하게 절망하지 않도록 여호와께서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로서 시험한 돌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진리를 알 때 자유를 얻는다고 했죠. 그러면 진리의 성령을 만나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오늘 한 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고요. 모퉁이의 머릿돌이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머릿돌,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그러한 자는 한 돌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내는 성령이 한 돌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그러한 성령은 가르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는 진리의 성령이 모든 것을 가르친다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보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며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령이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는 예수님은요 보혜사로 오셨잖아요. 예수님은 보혜사로 오시고 예수님이 보내는 진리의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여기 예수님은 죄인을 위하여 오셨지만 다음 두 번째 오실 적에는 죄와 상관없는 의인에게 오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오늘 삼백팔십칠 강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